오늘 타코예케를 할 건데요. 이거를 뜯어볼게요. 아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네, 뜯었고요. 여기 뜯었고요. 우르르. 우르르. <laughs> 네, 준비물 엄청 간단해요. 이것도. 이거랑, 그 다음에 이 콜라의 마이쮸. 그 다음에 이거. 일단 다 분리해 볼게요. 다 분리를 했습니다. 이렇게 했고요. 이거를 일단은 뭐였다 끼우셔야 돼요. 일단 뭐 끼우시고 이렇게 막 면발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걸 뽑아낸 거예요. 그래갖고 이거를 일단은 잠시만요. 네, 그릇을 가져왔어요. 이렇게 했고요. 이거를 뜯고 올게요. 뜯기 힘들다네요. 네, 이렇게 다 하였고요. 이제 여기에서 이제 네, 이게 면발을 한번 뽑아, 아니다. 일단은 이거 먼저 할게요. 이거를 채워주고 올게요. 네, 일단 이렇게 하였고요. 약간 문어 모양이 나네요. 이제 이걸 루퍼를 할게요.
맛있을 것 같네.
네, 이렇게 되었는데요. 근데 이게 엄청 간단해요. 짱 간단해요. 사진 찍고 있습니다. 이렇게. 네, 그러면 빠이빠이. 다음 시간에 만나요.